천안시가 어르신들의 교통안전을 위해 특별한 캠페인송을 제작했다고 합니다. 노래로 교통안전 수칙을 배우고 횡단보도 앞이나 버스를 타기 전에도 자연스럽게 떠올릴 수 있다면 정말 효과적일 것 같은데요. 아나운서님, 어떤 내용인가요?
천안시가 어르신들의 교통안전 의식을 높이기 위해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한 교통안전 캠페인송을 제작했습니다. 이번 노래는 어르신들이 쉽고 즐겁게 따라 부를 수 있도록 트로트 멜로디에 생활 속 교통안전 수칙을 자연스럽게 녹여냈습니다. 이 캠페인송은 비영리 공익 목적으로 제작돼 저작권 걱정 없이 누구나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는데요. 노인복지관, 경로당, 노인대학은 물론 교통안전 캠페인과 다양한 노인복지 행사 현장에서도 교육자료로 적극 활용될 예정입니다. 노래로 배우는 교통안전, 어르신들의 생활 속 안전 습관이 한층 더 자연스럽게 자리 잡길 바랍니다. 그럼 천안뉴스 시작합니다. 천안시립교향악단이 제육십일 회 정기연주회를 진행했습니다. 충청남도민 체육대회의 성공적인 운영을 위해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천안시 관광종합계획 수립용역 착수보고회가 열렸습니다. 어린이날 행사 준비를 위해 어린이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상 주요 뉴스였습니다. 천안시립교향악단은 시민들을 대상으로 한 연주회를 정기적으로 개최하고 있는데요. 시청 봉서홀에서 제육십일 회 정기연주회를 선보였습니다. 천안시립교향악단이 지난 십오일 제육십일 회 정기연주회를 개최했습니다. 약 한 시간 동안 진행된 공연에서는 작곡가 베르디의 대표적인 오페라 라트라비아타를 시민에게 선보였으며 시민들이 오페라를 쉽게 즐길 수 있도록 했습니다. 한편 천안시립예술단은 정기적으로 시민을 위한 품격 있는 문화공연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제칠십칠 회 충청남도민체육대회가 벌써 두 달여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각 체육회 및 경기별 종목단체 대표자들이 모여 회의를 진행했습니다. 제칠십칠 회 충청남도민체육대회 대표자 회의가 지난 십육일 열렸습니다. 각 체육회와 경기별 종목단체 등 백육십여 명이 참석한 이날 회의에서는 대회 추진 현황을 공유하고 종목별 대진을 추첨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제칠십칠 회 충청남도민체육대회는 다가오는 유월 십이일 개회식을 시작으로 유월 십오일까지 사 일간 운영되며 선수들은 검도, 게이트볼, 골프 등 총 서른한 개 종목에서 열띤 경쟁을 펼칠 예정입니다.
천안시는 이천삼십 년까지 미래 첨단 관광도시로 도약하려고 하는데요. 시청 중회의실에서 착수보고회를 열고 본격적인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역사 기반의 감성과 첨단 기술이 어우러진 미래 관광도시로 도약하기 위해 천안시 관광종합계획 수립 용역 착수보고회를 지난 십칠 일 개최했습니다. 계획은 대한민국 관광의 중심을 목표로 지역의 정체성과 연계한 관광 콘텐츠 개발, 미래 대비 관광 기반 강화, 지속 가능한 관광 생태계 구축 등 삼 대 전략 목표를 수립하고 여덟 개의 중점 과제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또 관광 트렌드와 빅데이터 분석 결과를 반영하고 천안의 역사, 문화, 예술, 교통산업 등의 정책과 유기적으로 연결한 통합형 관광 전략을 수립할 방침입니다. 지난 삼월 어린이기획단 플러스의 일 차 회의가 있었죠. 이번에도 단원들이 한자리에 모여 어린이날 행사 준비를 이어나갔습니다. 지난 십구 일 어린이기획단 플러스 단원 스물여섯 명과 일공삼 합창단 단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제백삼 회 어린이날 행사 준비를 위해 회의를 진행했습니다. 어린이기획단 플러스 이 차 회의는 운영팀과 홍보팀, 기록팀으로 나뉘어 각각 체험부스 운영, 행사 홍보 서포터즈 역할과 현장 리포팅, 사진전 출품작 선정 등 어린이날 행사 운영에 대한 다양한 의견을 논의했습니다. 이어 일공삼 합창단의 합창곡 연습이 진행됐으며 무대 동선과 합창단 전체 흐름을 숙지하며 완성도 있는 무대를 위해 역량을 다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천안시가 소상공인 경영정상화 자금 지원 신청 기간을 삼십 일까지 연장했습니다. 이번 지원은 경기 침체와 내수 부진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들을 위해 마련됐는데요. 지원 대상은 천안시에 사업장을 둔 소상공인 가운데 지난해 연매출이 일억 사백만 원 미만인 업체며 업체당 오십만 원의 현금이 지급됩니다. 단 동일인이 여러 사업장을 운영하더라도 한 개 업체만 지원받을 수 있다는 점 참고 바랍니다. 신청은 온라인 소상공인 이십사를 통해 접수할 수 있으며 천안시청 이 층 일자리 경제과에서도 현장 접수가 가능합니다. 경영 회복을 위한 이번 지원에 소상공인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상 천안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